자, 몇 번 해볼까요? 이야기를 해보아라. 은경아, 책을 좀 펴줄래?
네.
네. 이야기를 해보세요.
1번.
1번. 1번. 봅시다. Fx가 절대값 x 빼기 가우스 2x. 1번. 여기 프린트가 좀 저거 해서. 하고 빼기 x 플러스 가우스 2x. 밑에 거는 절대값이 없나? 없네. 그리고 0의 마이너스인가? 어라? 0.5의 마이너스, 0.5의 플러스 하면 A하고 B다. limit x가 이렇게인데 A하고 B가 어떻다고? 어이? 끝이네? 뭐야? 왜 못한 거야?
아니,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됐어요.
아, 저 빼기 0.5의 마이너스. 쏘리. 저 빼기 0. 해볼게요. 요거 빼기다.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잘 봐봐. 요거부터 먼저 한번 해볼게요. 빼기 0.5의 마이너스. 일단 빼기지. 일단 빼기니까 절대값은 둘 다 아, 위에 것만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시면 됩니다. 이렇게 되나? 그리고 위에 거 이제 계산할 건데 2x라고 했잖아. 그래서 빼기하고 플러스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는 가우스 2x의 값을 해야 된단 말이야. 이건데 자, 생각. 빼기 0.5의 마이너스를 두 배 한 거잖아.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걸 빼기 0.5의 마이너스 여기 넣는다고 치면 이거를 두 배 한 거. 그러면은 뭐겠어요? 빼기 0.5의 마이너스를 두 배 하면 빼기 1의 마이너스겠지. 그지? 빼기 1의 마이너스라고. 이해되세요? 곱하기 2만 하면 부호는 안 건드렸잖아. 그러니까 빼기 1의 마이너스 두 배. 두 배만 하시면 빼기 1의 마이너스. 빼기 1의 마이너스라는 말은 빼기 1보다 좀 작아. 가우스 하면 몇이죠? 마이너스 1점 얼마 얼마는 가우스 하면 마이너스 2 되는 거 혹시 아세요?
음수의 가우스는 어떻게 한다고 했니? 가우스가 음수 쪽에 있을 때는 좀 헷갈리니까 원래 양수 쪽에 있을 때는 그냥 소수점 말이면 떼버리면 되지만 음수 쪽에 있을 때는 헷갈린다고 했죠? 그래서 빼기 1. 빼기 1의 마이너스라는 말은 한 여기쯤 있다는 소리인데 빼기 1보다 좀 작으니까 빼기 1보다 좀 작으니까 여기쯤 있다는 소리인데 가우스를 하라라는 말은 수직선상에서 왼쪽으로 보내다가 처음 만나는 정수에서 멈추시면 됩니다. 왼쪽으로 가다가 처음 만나는 정수에 딱 끊기면 돼요. 약간 이제 왼쪽으로 가다가 칸막이가 있어서 약간 멈추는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빼기 1의 마이너스는 가우스 하면 마이너스 2가 되지. 됐나? 이게 마이너스 2야. 자, 그러면 이 뒤에 거가 다 마이너스 2가 들어가는 거예요, 여기가. 이렇게. 됐니? 다 했습니다. 이제 넣어보자. 이제 넣어보자. 빼기 0.5를 이제 여기다 넣으면 0.5. 네. 빼기 0.5를 여기다 넣으면 0.5. 0.5로 나누시면 마이너스 3분의 5겠죠. 할 수 있겠나요? 또요? 이건 A지. 아니, 덜 끝났구나. A지. 덜 끝났구나. 죄송합니다. 이거 해보자. 이거요. 이거 해보시면 여기다가 할까? 일단 0.5의 플러스라는 말은 양수죠. 양수니까 절대값은 그냥 풀릴 거야. 그래서 이 fx가 절대값은 그냥 풀려서 x 빼기 가우스 2x 하고 빼기 x 플러스 가우스 2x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 우리 가우스 절대값 2x 쟤를 해봐야 되는데 얘를 해봐야 되는데 0.5의 플러스에다가 두 배 하면 되잖아. 두 배 하면 뭐예요? 1의 플러스 1의 플러스 1의 플러스 가우스 하면 몇이에요? 1이잖아. 다 했다. 그럼 얘가 빼기 x 플러스 1 왜 x 빼기 1 이렇게 되겠네. 다 했다. 이제 뭐 붙여야 돼? 0.5의 플러스만 이제 대입하면 되는 거예요. x가 0.5 대입하시면 빼기 0.5 플러스 1 분의 0.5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니까 얘는 0.5 위에는 빼기 0.5니까 마이너스 1 되겠다. 되나? 이렇게 가는 문제입니다. 또요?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공통인 게 없네. 일단 지연이랑 지연이는 다른 걸 풀어왔고, 민경이는 딴 걸 푸는 게 나을 것 같고, 쟤는 별로 안 풀어와가지고 저거니까 이걸 해도 볼 사람이 지훈이밖에 없잖아. 따로 할까? 개별로 하는 게 나을지도? 그죠? 약간 같은 걸 풀어와야 같은 오답을 보고 저걸 하지. 지금 보니까 이걸 풀이를 해봐야 한 명밖에 안 보잖아. 그럼 잠깐. 일단 프린트.